네, 저는 오늘 읽어드릴 본문을 중심으로요, 복음의 중심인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고난, 또 예수님의 부활하심, 십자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많이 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비단 우리가 사순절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시면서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 이런 것들을 묵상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의 말씀, 그런 것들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을 모르지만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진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도를 온전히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장 22절과 24절 말씀에는요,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대 사람에게는 꺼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에는요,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결단하고 또한 그가 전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여러분 예수님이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루신 것들을 우리가 좀 온전히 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복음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의미가, 물론 여러 가지 사건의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만 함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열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돌아가시기 전에는 저와 여러분들은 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담의 후예로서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아담의 후손인 저와 여러분들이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죄인인 저와 여러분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과 절대로 우리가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그런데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 것은 에베소서 2장 16절 말씀처럼요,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원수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청산하시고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다시금 새롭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를 화해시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청산하신 것입니다. 죄는 우리가 짓고 그 벌은 누가? 예수님이 받으신 것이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죄로 분리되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연합되어지고 화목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다 라고 로마서 6장 23절 말씀 보면요, 죄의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인들의 끝은 여러분 죽음밖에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개역개정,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제가 읽어드린 이 새 번역에는 죄의 삯은 죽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멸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로서는 그 죄를 갚을 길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형벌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에베소 말씀하셨고요. 또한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어 줄 수 있고요, 죄의 용서함을 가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사람의 모양으로 2장 8절 말씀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의 모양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셨고요. 그것이 곧 십자가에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6절 말씀에는요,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라고 로마서는 사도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었다는, 옛사람이 죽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 죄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죄를 심판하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오셔서 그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심판을 대신 예수님께서 죄를 다 예수님께서 다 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와 하나 되게 하신 것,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 바로 여러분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못 박아 죽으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됨을 결코 우리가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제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나를 위하여서 자기 몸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지금 육신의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삶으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요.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복되어짐으로 살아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믿고 나아가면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 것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자녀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이 복음의 중심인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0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보면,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다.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것으로 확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우리의 인생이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여 죽음에 이르렀을 때에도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그때부터 세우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보면요, 뱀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와서 뱀의 머리를 깨뜨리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겠다라고 여러분 창세전부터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타락했을 때부터 우리를 구원할 그 구원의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얼마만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죄 가운데 빠진 아담과 하와를 보시고 슬퍼하실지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웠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달려 죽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옛사람을 청산하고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아담의 후손인 저와 여러분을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신 것이에요. 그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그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은요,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라고 요한일서 4장 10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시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리고 화목제물로 죽게 만드셨으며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를 자신을 바라볼 때 너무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런 일들만 우리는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 구원받기 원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청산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메신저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라는 건, 여러분 말로 하는 건 여러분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정말로 삶으로 나타내는 것, 그것을 증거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에요. 입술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말씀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 내가 나중에 너희들을 구원해 줄게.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내가 구원의 계획을 세웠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그 구원하심의 계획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가 여러분 고통받으신 것입니다. 살 찢기시고 옆구리에 창을 받으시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여러분 죽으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시기에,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여러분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다 끌어안으시고 여러분 우리를 십자가의 구속으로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의 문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그 복음의 중심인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가운데 승리의 십자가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승리의 자랑은 십자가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류의 구원의 계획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그 인류를 구원하는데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라니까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사 그를 높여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6절과 9절 말씀 보면, 11절까지 말씀 보면요, 하나님의 동등됨을 당연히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은 무조건 사랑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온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아무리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버림받기 마땅한 존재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오면 여러분 남녀노소 빈부격차를 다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예수를 믿고 나오는 자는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길 끝에는 여러분 우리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에는 여러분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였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진노의 자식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진노의 자식들은요, 구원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미혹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 진노의 자녀로 삼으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원수마귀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는요, 그러나 그를 맞이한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로마서 8장 15절 말씀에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지는 종살의 영을 받지 않는 것으로 자녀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랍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진노의 자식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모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입장에서는요, 자식을 뺏긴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자식을 찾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깨트리는 것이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깨트리고 여러 가지 힘든 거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상의 진노의 자녀들처럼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삶을 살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아직도 여러분 세상에 없어질 물질의 부와 명예와 권력을 따라가면서 선물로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멀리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부와 명예와 권력이 우리 손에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것은 얼마 지나지 않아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영원히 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자들은 사단의 여러분 미혹에 여러분 빠져서 영원히 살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세상을 쫓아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파하신가를 우리는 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십자가에서 아버지의 뜻만 이루신 것이 아니라 사단의 죄와 질병, 죽음, 멸망 이런 모든 것들을 이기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죄로 여러 무기로 삼아서 세속에 얽매매고 질병으로 질받고 저주로 훼방하고 영원한 멸망과 죽음으로 우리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십자가에서 몸 찢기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삭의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야곱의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아직도 우리는 그 세상의 것을 인하여서 우리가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1절과 32절 말씀 보면요, 지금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을 때이다. 이제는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날 것이다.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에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임금하던 그 원수마귀 사단은 이제 쫓겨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 보면, 그리고 모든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의 무장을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개선행진의 포로로 내세우셔서 뭇사람의 구경거리로 삼으셨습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사단의 권세가 무너졌습니다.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의 죄를 멸하시고 죽은 영혼을 살리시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저주를 청산하셨습니다. 죄를 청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것이에요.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 여러분 그 죽음으로 모든 것을 다 청산하시고 천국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또 세상의 종교들은 그들이 여러분 덕을 세우기이고 고난을 통해서 고행을 통해서 천국이란 것, 그것을 여러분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영원한 천국을, 영원한 영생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저 여러분이 그것을 통해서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저절로 우리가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그 승리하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은요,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요, 내가 십자가와 그 못 박이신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아멘. 구원입니다. 아멘. 천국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길로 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것에 우리가 눈을 돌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길 외에는 천국으로 들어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 외에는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동안 우리가 여러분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그 십자가의 복음을 가슴에 품고 삶을 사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일생이 십자가 중심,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 얻게 되어지는 것, 우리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 십자가 보혈의 은혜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작은 선물에 우리가 연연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고 절망하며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이에요. 어쩌면 우리의 눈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그 큰 선물을 우리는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가장 큰 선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게 만드신 것이에요. 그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천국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죄와 저주와 질병 가운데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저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여러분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따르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발걸음이 천국으로 향할 줄 믿습니다. 아멘.